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죠, 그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루돌프라는 식물이고요. 루돌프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갈게요. 금액은 3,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름은 루돌프고요. 제가 이름 올려드릴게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9에서 12cm 왔다 갔다 하고요. 묵은둥입니다. 저희는 3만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입니다. 그리고 연등이라고도 하고 카시오 적금이라는 식물은 9cm 포트에 있는데 사이즈가 좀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모든 식물 뽑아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랜덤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금액은 4,000원에 가겠습니다. 야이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지금 보시는 것은 미니마고요. 미니마입니다. 미니바가 아니고 미니마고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식물들 중에서 최고 이쁜 식물들을 일단은 두 개는 선발했습니다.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는 군생 같은 경우에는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고요. 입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미니마 랜덤으로 뽑아서 가겠습니다. 금액은 10,000원이고요. 미니마입니다. 미니마. 10cm, 12cm 포트인가요? 11cm 포트에 있습니다. 미니마 금액은 랜덤으로 뽑아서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실루엣이고요. 묵은둥입니다. 자, 실루엣 금액은 5,000원에 랜덤으로 해서 갈게요. 실루엣 아주 아주 예쁘게 묵어 있는 실루엣이고요. 한 번 더 갈게요. 자, 실루엣 금액은 5,000원입니다. 묵은둥이입니다. 합식해 놔도 되고요. 사이즈는 좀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무겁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9cm 포트에 있는 마시멜로고요. 마시멜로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아주 색깔이 예쁘게 묵었고요. 색감 그대로고 보시는 것처럼 앞뒤도 자국 한 개 나오네요. 마시멜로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이름이 나오죠. 지금 보시는 것은 7.5cm 분에 있는 후레뉴 금입니다. 7.5cm 분에 있고요. 시중가 금액이 어마어마한 후레뉴 금입니다. 후레뉴 금은 착한 금액에 가겠습니다. 완전 목질화 다 잘 되어 있고요. 몇 년을 붙였기 때문에 식물 자체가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있습니다. 이 부분은 금이다 보니까 햇빛에 노출돼 있어서 조금 그래요. 그래서 착한 금액에 드리겠습니다. 7.5cm 분에 있는 브레뉴 금 금액은 3만원이고 정말 잘 다져졌죠. 브레뉴 금 3만원에 가겠습니다. 이름표 한 번 더 가봐 드릴게요. 자, 후레뉴 금 3만원이고요. 정말 탱글탱글하게 잘 붙여졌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톡스 금 7.5cm 분에 있습니다. 보톡스 금이고요. 보톡스 금은 2만원에 가겠습니다. 잘 다져졌고 7.5cm 분에 있기 때문에 작은 공간이라든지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 주시면 되고요. 이런 미인 종류 같은 경우에는 크게 심지 마시고요. 작은 분에 심어주세요. 저도 보시면은 작은 7.5cm 분에서 이렇게 정말 예쁜 게 달달 붙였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보톡스 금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금액은 2만원에 갈게요. 자연군생 7.5cm 분에 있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금액은 6,000원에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갈게요. 라즈베리 아이스 사이즈는 12에서 13cm 정도가 나오고요. 라즈베리 아이스 6,000원에 가겠습니다. 모든 식물 뽑아서 갑니다. 저희는 3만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이런 군생은 제가 조금 전에 언급해 드렸죠. 그렇죠? 얘는 물을 너무 빵빵하게 먹어가지고 식물은 물을 말려서 갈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러블레드. 제가 몇 년을 붙였는데 자, 7.5cm 분에 있고요. 번호는 2번이고 자연군생으로 해서 갑니다. 자연군생. 금액은 8,000원. 보이시죠? 자연군생이고요. 정말 색감 예쁘게 해서 물들었는데 물을 줬더니 물 좀 많이 빠졌습니다. 목질화 정말 잘 되어 있죠. 자, 러블레드 2번이라고 적혀 있는 것은 금액은 8,000원에 갑니다. 완전 묵은둥이. 자, 요 식물들 작년에 제가 팔라는 걸 안 팔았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는 햇빛이 조금 덜 들어가서 그렇고요. 자, 자연군생입니다. 완전 묵은둥이고요. 목질화 다 잘 되어 있고 자연군생이죠. 자, 요 식물은 번호는 1번이고요. 금액은 12,000원에 갑니다. 작지만 완전 묵은둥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것에도 몇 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붙여졌습니다. 목질화 되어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죠? 이렇게 목질화 정말 잘 되어 있는 로블레드는 1번의 로블레드는 자연군생 10,000원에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로블레드 같은 경우에는 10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10cm 포트에 있는 로블레드는 3번이고요. 금액은 18,000원. 자, 보시는 것처럼 얘는 1, 2번에 비해서는 조금 덜 묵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렇죠. 수행은 잘 갖춰져 있고요. 금액은 18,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식물은 지금 이제 더 이상은 작아지진 않습니다. 금액은 18,000원이고요. 3번입니다. 잘 갖춰졌고 묵은둥이입니다. 그리고 자, 4번 같은 경우 러브레드는 금액은 20,000원에 갑니다. 정말 이렇게 예쁘게 잘, 얘도 지금 물을 먹었기 때문에 되게 무겁습니다. 아이고 무거워. 자, 지금 보시는 러브레드는 물을 먹었기 때문에 좀 물기는 좀 많이 빠졌습니다. 4번은 20,000원에 가고요. 색깔은 정말 빨갛게 해서 물들은데, 자, 이렇게 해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페트리시아가, 이제 요거 이제 딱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페트리시아고요. 페트르시아. 자, 금액은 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페트리시아 식물 두 개가 남아 있고요. 9cm 포트에 있습니다. 요 식물과 요 식물, 이제 두 식물이 있습니다. 금액은 7,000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자, 보이시죠? 빨갛게 빨갛게 해서 물들고, 노숙의 흔적은 조금씩은 있습니다. 얘가 조금 더 색깔 묵은둥이가 아무래도 노숙의 흔적이 조금 더 있네요. 금액은 7,000원에 갈게요. 자, 금액은 7,000원. 페트리시아. 금액은 7,000원에 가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것은 아르케인인데 7.5cm 분에 있는데 아르케인 빨갛게 해서 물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르케인 같은 경우에도 목질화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금과 이게 엠보싱 올록볼록하게 나와 있는 거 있죠. 이런 아이들은 금액이 조금 나가는데, 자, 요 아이들 지금 이제 엠보싱 이렇게 도는 거 보이시죠? 돌기가 돌고 있습니다. 요 아이 그냥 오늘 3,000원에 갈게요. 특가로 3,000원 가겠습니다. 아르케인 하나밖에 없고요. 저도 이쁘죠? 자, 요 아이는 특가로 해서 가겠습니다. 7.5cm 분에 있기 때문에 크지 않습니다. 엠보싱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상세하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블랙로즈 젤리입니다. 정말 잘 달궈졌죠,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손톱은 조금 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10,000원에 드릴게요. 7.5cm 분에 있습니다. 블랙로즈 젤리, 요런 식물들은 그진 2년에서 3년은 굳혀야만이 요런 젤리가 나옵니다. 지금 요 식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몇 년을 굳혔기 때문에 이렇게 젤리가 나온 거고요. 자, 블랙로즈 젤리는 금액은 10,000원에 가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9cm 포트에 있고요. 9cm 포트에 있는 이 아이는 정말 젤리가 잘 되어 있죠. 목질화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요. 자, 흑장미 젤리도 제가 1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앞에 보시는 요 작은 사이즈 두 개는 이 아이는 잎꽂이입니다. 잎꽂이고요. 정말 젤리가 정말 잘 되어 있죠. 이 아이가 흑장미가 젤리가 아니고 제가 이름을 지금 잊어버렸는데 너무 너무 예쁘게 해서 잘 붙여졌죠. 가지고 올 때는 진짜 금액을 조금 가져갔습니다. 목질화 되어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죠, 그죠? 자, 요 아이 그냥 흑장미 젤리에서 10,000원에서 보내드릴게요. 큰 화분에 심지 마세요. 9cm 포트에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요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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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기 힘든 식물입니다. 황홀한 로즈라는 식물이고요. 금액은 20,000원에 묵은둥입니다. 색감 이렇게 지금 요 식물은 없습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저밖에 없는 식물이고요. 묵은둥입니다. 금액은 20,000원에 가고요. 10cm 포트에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황홀한 로즈라고 나가는 거는 저희 집에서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황홀한 로즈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시중에 없는 식물이기 때문에 귀한 품종이고요. 정말 정말 색깔이 예쁘죠. 자, 이 아이는 10cm 포트에 있기 때문에 자, 사이즈 아시겠죠? 그리고 크림티만 갈게요. 크림티가 묵은둥입니다. 크림티가 묵은둥이기 때문에 자, 크림티 묵은둥이 그냥 5,000원에 가겠습니다. 크지 않습니다. 한 사이즈 그래봤자 한 4, 5cm 밖에 안 됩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는데 무겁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 목질화 다 잘 되어 있죠. 얼마만 지금부터 자구가 잘 될 거고요. 요렇게 가져가서 다지려면은 2, 3년은 소비를 해야만 이렇게 예쁜 식물들이 구독자님들 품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아르제고요. 자연군생 금액은 15,000원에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갈게요. 보시는 것처럼 목질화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15,000원에 가겠습니다. 묵은둥이고요. 완전 묵은둥인데 이제 물을 주고 하다 보니까 식물들의 물이 빠졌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15,000원에 랜덤으로 자연군생입니다. 목질화 되게 잘 되어 있지요. 자, 세 번째 이렇게 해서 보시면 목질화가 너무 잘 되어 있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목질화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아르제는 15,000원에 갈게요. 15,000원에 가고, 자, 호리즌 갈게요. 자, 호리즌은 금액은 4,000원에 가겠습니다. 7.5cm 분에 있고요. 정말 잘 다져졌습니다. 호리즌 금액은 4,000원에 갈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패러독스인데 묵은둥인데 금액은 15,000원에 가겠습니다. 패러독스 빨갛게 물들고요. 목질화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 식물 정말 정말 잘 다져졌습니다. 높이도 한번 보시고요. 높이 보시고 목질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요런 패러독스 같은 경우에는 패러독스는 작은 분에다가 심어 주셔가지고 목질화를 더 붙이시면 됩니다. 묵은둥입니다. 보시면 목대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걸로 보이실 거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수련 묵은둥인데 금액은 7,000원에 갑니다. 색감 정말 예쁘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제가 보기엔 자연군생 같대요.
정말 잘 굳었는데 9cm 포트에 있습니다. 너무 색감이 예뻤어. 자, 수련 금액은 7,000원에 갈게요. 자, 수련 금액은 7,000원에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아이코 이리스도 빨갛게 물들은데 아이코 이리스 금액은 7,000원에 가겠습니다. 9cm 포트에 있고요. 아이코 이리스 예쁘네요. 그죠? 아이코 이리스가 요즘 이제 물 먹고 했더니 이제 성장기로 돌아섰어요. 그리고 미셸로사 갈게요. 자, 미셸로사도 금액을 안 붙여놨네요. 자, 미셸로사 여기 자, 미셸로사가 특가로 제가 6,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미셸로사 9cm 포트에 있고요. 한엽으로 동글동글동글하게 있는데 제가 이 아이는 제가 8,000원에 판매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자, 미셸로사 오늘 6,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름표 안 달게요. 미셸로사 6,000원에 가겠습니다. 9cm 포트에 한엽으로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사이키고요. 사이키도 9cm 포트에 있습니다. 빨갛게 해서 물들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하엽으로 들어가고요. 노지에서 좀 크다 보니까 식물들이 건강함미가 좀 넘칩니다. 자, 9cm 포트에 있는 사이키는 금액은 5,000원에 가겠습니다. 빨갛게 해서 물듭니다. 지금은 자주색인데 원래 색상은 빨갛게, 자주색에서 빨갛게 해서 물듭니다. 그리고 루비도나 갈게요. 루비도나도 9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루비도나 9cm 포트에 있는 루비도나는 4,000원에 가겠습니다. 빨갛게 해서 물들고요. 루비도나 빨갛게 해서 물드는 루비도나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9cm 포트에 있는데 완전 묵은둥이죠. 자, 시중가가 만원씩 나가는 요 멀로 묵은둥이는 묵어야면 요 색감 나옵니다. 자, 6,000원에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갈게요. 몰로 6,000원 특가 갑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물을 먹어가지고 빵빵합니다. 9cm 포트에 있습니다. 묵은둥이고요. 금액은 6,000원에 갈게요. 자, 사각꽃 같은 경우에도 7.5cm 분에 있고 자연군생이고요. 사각꽃 랜덤으로 해서 금액은 5,000원에 가겠습니다. 사각꽃 금액은 5,000원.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해서 이제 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 조몽철화는 금액은 6,000원에 갈게요. 사이즈는 10cm 포트에 있습니다. 조몽철화 이렇게 해서 색깔이 은은하면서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들어가네요. 좀 고급스럽게 해서 물이 들어갑니다. 금액은 6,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철화 종류는 좀 크게 심으셔가지고 크게 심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 엘프인데 적신군생입니다. 적신군생인데 금액은 블루 엘프. 자, 금액은 이 아이 제가 6,000원에 팔았었는데 5,000원에 갈게요. 잘 굳혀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되게 작게 잘 굳혀졌습니다. 너무 잘 굳혀졌고, 이렇게 보시면 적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 식물들 5,000원에 드릴게요. 자, 블루 엘프 정말 잘 다져졌습니다. 색감 정말 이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12cm 포트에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헬리아는 금액은 2만원에 갑니다. 헬리아 건무지라고 적혀 있네요. 헬리아 건무지 금액은 2만원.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연군생, 제가 알기로는 자연군생을 알고 있습니다. 금액은 2만원에 빨갛게 물들었고요. 아주 아주 예쁜 헬리아 건무지 금액은 2만원에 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9cm 포트에 있는 메비나고요. 번호는 1번입니다. 빨갛게 물드는 메비나죠. 그렇죠? 메비나 아주 아주 빨갛게 물들고요. 요 아이 1번으로 해서 5,000원에 가고요. 5,000원에. 그리고 뒤에 있는 식물은 노숙의 흔적이 있습니다. 요번 여름에 밖에서 좀 키우다 보니까 식물들이 조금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요. 그래도 노숙의 흔적은 있지만 건강하죠. 메비나 2번이고 금액은 7,000원에 가겠습니다. 짱짱합니다. 정말 짱짱하게 잘 굳혀졌기 때문에 얼굴은 더 이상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짱짱하게 굳혀졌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차이가 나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자, 이 식물은 이제 방울복랑이에요. 금액은 4,000원에 갑니다. 잘 다져졌고요. 방울복랑은 잎꽂이 안 됩니다. 잎꽂이 안 되기 때문에 방울복랑은 잎 떨어진 곳에서 또 자구가 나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요거는 꽃대입니다. 구독자님들 그거 안 하셔도 돼요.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돼요. 금액은 4,000원에 갈게요. 자, 블루엘프 이렇게 보시면 또 블루엘프가 있습니다. 큰 사이즈고요. 자, 블루엘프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가 진짜 큰데요. 엄청 크죠? 자, 이렇게 자연군생. 블루엘프 제가 28,000원에 판매했는데, 자, 요 28,000원 블루엘프라고 적혀 있죠. 금액. 자, 요 식물, 자, 28,000원에 적혀 있는 요 블루엘프 자연군생 얼굴 잘 다져졌습니다. 얼굴 잘 다져졌고요. 자연군생인데 요 아이 23,000원에 갈게요. 자, 23,000원에 블루엘프. 사이즈 크죠? 펑킨 가볼게요. 펑킨. 펑킨은 사이즈는 12에서 13cm 왔다 갔다 하고요. 금액은 만원에 가겠습니다. 펑킨 금액은 만원이고요. 랜덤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색깔이 예쁘게 해서 물들어 가고 있네요. 펑킨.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